그 다음 삼십육 번 봅니다. 첫 문장이에요. 연수 동사. 천천히 이렇게 잡아보면 동사가 wandered라고 있어요. 그치? wandered 그러면 여러분 돌아다니다 라는 뜻이고요. 돌아다니는 게 이제 약간 방랑하고 다니는 그런 느낌을 말해요. 방랑하다. From place to place 그러면 여기서 저기 이곳저곳으로 이런 뜻이죠. From place to place, 이곳저곳으로. In search of food. 뭐 하면서? 음식 찾으면서. 그지? 그럼 주어는 누구였냐면 small bands of twenty to sixty people이었어. 여러분, 이십 명에서 육십 명의 어떤 소규모겠네요. 그죠? 소규모의 작은 규모의 사람들. 그리고 the old stone age는 여러분 보면 대문자 보여요? 이게 바로 이제 구석기가 되는 거죠. 구석기 때 이십에서 육십 명의 소규모 사람들이 이곳에서 저곳으로 음식을 찾아 돌아다녔다. 맞죠? 어, 옛날에는 이런 생활을 했다고 하죠. 농경생활 전에. 그 다음에 once people began farming 문제 가봅시다. Once 여러분은 우리 동사 아니 이게 누구지? 접속사로 알고 계시죠? 일단 뭐뭐 하면 이라는 뜻입니다. 일단 뭐뭐 하면. 이 단어를 한 번이란 단어가 아니라 접속사로 알 수 있었던 이유는 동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죠? 서현, 여기 말고 동사 주절의 동사는 could settle down 있어요. 여러분, settle down 그럼 말 그대로 이제 정착하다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near their farms 이렇게 했네요. 음. 여러분, 시대의 순으로 지금 나오고 있네요. 아, 이게 안 그래도 순서 문제였구나. 첫 번째 문장이 그래서 구석기 때 이랬다. 그 다음에 여러분은 일단 사람들이 farming을 시작하면서 그들은 near their farms 근처에 정착할 수 있었다. 됐니? 어. 자연스러운 내용인데 일단 어법적인 거 확인해 주자면 began 다음이니까 farming 말고 뭐도 돼? To farm도 괜찮아. 얘는 동명사. 음, 그 다음 중요한 건 없고 그 다음 세 번째 거 as a result 가봅시다. 결과적으로 towns and villages가 어떻게 됐어? 여러분, 정착을 했어. 이십에서 육십 명 정착하고 얘네만 정착하는 거 아니잖아. 또 지나가다가 누가 여기서 정착하고 정착하고 이럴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뭐가 생기는 거야? 점점 더 타운이랑 village가 커지는 거야. Right? 그래서 grew 다음에 larger, 더 커졌다라는 과거 아니 뭐야 지, 비교급 형태 썼고요. 여기는 어려운 거 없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장 living in 문장이에요. 여기서 수빈 동사는 allowed가 동사가 되겠네요. 이렇게 ed 붙으면 일단 피피인가? 라고 의심을 해볼 수는 있는데 얘 말고 동사가 없었기 때문에 어, organize to가 됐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구조는 이렇게 구조가 됩니다.
Allow 오형식 대표적이죠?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허락하다, 허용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living in, 여러분 주어가 뭐요? 주어가 거시기네. 이거 뭐야? 동명사구 맞지? Living in communities. 공동체 안에서 사는 것은 allowed 허락해줬어요. 사람들로 하여금 뭐 하겠냐면 조직하게 했어요. 그들 자신을 어떻게? 더 효과적이게. 부사로 써야 되겠죠? 네. 서연 괜찮아요? 어, 피곤해. Themselves를 이렇게. Themselves 여러분 재귀 썼네요. 그죠? 재귀대명사 썼네요. 왜냐면 목적어로 people이 나왔었기 때문에 여러분 people이 organize 하는데 그들 자신을 organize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요거가 여기 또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다가 them 쓰면 안 돼요. 알겠어요? 여기 them 안 돼요. 여기 이렇게 them 있으면 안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사건의 어떤 흐름대로 여러분 잘 기억하시면서 보세요. Themselves를 더 효과적으로 조직하도록 했어요. 농경사회 시작하면서, 그죠? 그 다음에 오 번 문장이에요. They could divide up 문장이에요. 동사 divide up 우리 나누다라는 단어로 알고 있네. 그죠? 나누다. 그들은 나눌 수 있었어. The work of producing food and other things they need. 어, 이런 일, the work of producing food, 음식을 생산하는 일과 other things, 그죠? 그래서 얘랑 얘가 병렬 구조인 거네. 음식을 생산하는 일과 다른 일들 이렇게요. 그죠? 어떤 일, 서윤아? 그들이 필요로 하는 일. 그죠? 여러분 요 구조 한번 봐주세요. They needed 그랬단 말이에요. need 뒤에 뭐가 없어요? 목적어 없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는 뭐가 생략됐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된 거죠. 그들이 필요하는, 필요로 하던 거 이렇게요. 알겠나요? 그래서 그들이 필요로 하는 other things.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이제 분업을 한 거죠. 분업을 할 수가 있었죠. 그 다음에 육 번 문장 while some workers 문장 가봅니다. 자, 여기서 정인 동사 grow가 되죠. 그쵸. 키우다, 키웠다, 또 built 그리고 made. 그렇지. 이게 지금 다 과거 시제로 적혀 있어서 우리가 조금 어, 분사인가 이러면서 좀 봤는데 일단 while, 여러분 영어에서 while은 무조건 접속사입니다. 그지? 음. 그럼 이건 동안에 아니면 반면에일 텐데 내용 한번 봤더니 some workers가 grew crops 하고 others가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 이거 하는 동안 이거 하는 동시동작은 아니고요. 예, 얘는 이렇게 하는 반면 얘는 이렇게 했어요. 라는 뭐뭐 하는 반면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some workers는 grew crops를 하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어, 집을 짓거나 아, 집을 짓고 and made tools를 만들었어요.
됐나요? 이래 순서 괜찮아요? 네. 구석기 다음에 농장사회, 농경사회 시작하면서 오 번 문장에서 이제 분업을 하기 시작을 했고, 분업을 효과적으로 하려고 분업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문장에서 분업하는 예시가 나왔고, 그 다음에 칠 번 문장 village dwellers 문장이에요. 여기 서현 동사 learned 배웠다 학습했다 라는 동사 있어요. 그 앞에 주어는 village dweller, dweller이 뭐냐면 우리 거주자, 사는 사람을 말하죠. 거주자. S 붙었네? 거주자들. 그러니까 마을 거주자들, 마을 사람들은 또한 여러분 이런 게 여러분 그 누구냐 우리 저기 뭐야 연결어 이런 것들 중에서 또 또한 이렇게 하면 이제 추가 설명으로 이어진다라는 거 우리가 순서 배열할 때 도움이 되죠. 그래서 village dwellers는 또한 학습을 했어요. 뭐 하는 걸 학습했냐면 to work together, 함께 일하는 걸 학습했어요. 칠 번 앞문장엔 분업을 한 게 나왔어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칠 번 문장에선 또한 뭐도 학습했냐면 함께 일하는 것도 학습을 했죠. 알겠나요? To do 뭐 하려고? 이렇게 하기 위해. 부사용법으로 썼네요. A task faster. Task를 faster 빠르게. 여러분 faster는 지금 부사로 쓴 겁니다. 아시다시피 fast는 fastly가 없어요. 그죠? 네, 부사라고 해서 fastly가 안 써요. 그냥 fast 쓰죠. Right? 그래서 그냥 faster 한 거예요. 여기다 fastlier 하면 안 돼. 그런 단어 없어. 더 빠르게 업무를, 일을 하기 위해서 함께 일하는 것 또한 학습을 했죠. 됐어요? 그럼 이제 합동하는 얘기 나와야 되나? 팔 번. For example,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수빈아, 어떤 얘기 나와야 된다고? 지금 칠 번 내용에서 뭐였어? 함께 일하는 얘기 나왔어. 그치? 그리고 예를 들어갔으니까 이제 뭐 나온다고? 함께 일하는 예시가 나오는 거야. 그렇지? Tool makers, 즉 도구 만드는 사람들은요. could share, 공유했어요. The work of making stone axes and knives. 도끼랑 칼, 돌도끼구나. 돌도끼랑 칼 만드는 어, 만드는 the work 일을 공유했어요. 같이 하려고. 알겠어? 공유했어요. By working together. 이거 봐. 이렇게. By working together. 함께 일함으로써 이렇게요. 이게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러분 문장 삽입으로 넣기가 좋거든요. 예를 들면 칠 번 문장 아까 함께 일한다 그랬으니까 니네가 신난다고 구 번부터 넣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조심해야죠. 왜? 구 번을 넣게 되면 in the same amount of time 안에 그들이 더 많은 tool을 만들 tool 얘기가 한번 들어가줘야 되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 tool 얘기에다가 한번 요 내용 어, 여기 여기 내에서 이렇게 해놓을게. 요게 이제 stone axes 아까 만드는 요런 작업 얘기가 나온 다음에 써줘야 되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팔 번, 구 번 혹시라도 문장 삽입으로 나오면 헷갈리지 말기.
그리고 좀 더 정확히 할, 어, 할 수 있는 것 중에 여기서 그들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그들은 지금 그 만드는 사람들인 거야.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이런 거 만드는 방법을 공유를 했더니 누구나 만들 수 있게 되잖아. 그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똑같은 양의 시간 동안 더 많은 tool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지. 함께 일하면서. 됐나요? 여기에서 어법적인 거 우리 by 다음에 working 동명사 쓰는 거 by 플러스 동명사 한 번만 적어 놓고요. By 플러스 동명사 뭐뭐 함으로써, 그죠? 방법, 수단. 해서 팔 번, 구 번 문장 헷갈리지 말기, 순서 헷갈리지 말기. 그 다음에 제목은 사실 그 설명문이었어가지고 설명문이었어가지고 농업과 정착이 분업과 공동노동으로 이어졌다라고 제목을 여기서는 주긴 했었는데 대략적으로 제목 써볼게요. 농업과 정착. 착이 분업과 공동노동 이어졌다. 이렇게 해놓으면 우리가 혹시라도 빈칸을 내면 매칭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처음엔 농업하고 그다음 정착 settle down 했다는 얘기 나오면서 분업 했다는 얘기. 아까 divide up 했죠. 그런 다음에 하는 만드는 방법 share를 한 다음에 공동노동 work together 하는 것까지 그런 얘기까지 나왔죠.